구십구 나이트 사슴. 어, 얘들아, 나 도끼 얻었어. 어때? 이걸로 도끼 이렇게 나무를 캐면 된다 그랬네, 유튜버에서. 근데 공간이 조금 좁지 않냐? 어, 나는 무슨 사람이 토끼발 주라 그래서 했는데, 근데 손정동 골랐어. 어때? 좋지? 이렇게 이걸로 사슴 쫓아내면 된다 그랬는데. 음, 근데 쌩쌩한. 근데 저기에서 무슨 소리 들리지 않아? 들리긴 해. 으, 늑대가 찾아온다. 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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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그라미 안으로 들어와서 무사히 살았네. 음, 근데 얘들아, 폰폰이는 어딨어? 물어보자. 어, 저기 민트초코씨, 저 민트초코, 아, 어쨌든 그 뭐 핸드 머리 핸드폰이고 그런 사람 못 봤어요? 아, 아까 저하고 같이 있었는데 저기 늑 토끼 죽이러 간다고. 어, 고맙습니다. 어, 어쨌든 동그라미 조금 커졌으니까 이렇게. 어, 얘들아, 나 찾고 있었지? 나 아까 너네 기지로 왔어. 아, 그래서 내가 이 나무 다 캤단 말이야. 어쩌나 오백이 되어 있던. 너 그거 한 시간이나 뵀잖아. 너 어쨌든 어, 나 나무 캐러 간다. 야, 나 말. 아, 아 이제 가볼까? 사슴 나오기 전에. 음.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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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건 유튜버에서 보면, 유튜버에서 보기만 한 사슴? 으아, 빨리 달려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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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간 사이에 동그라미 좀 커졌네. 그렇지? 이게 또 나 덕분이라고 뭐 계속 자기 덕분이라고.